Get me, get me now, get me, get me now.
두 번째 파트 연결해서 나가볼게요. 저희가 마지막 동작이 여기서 끝났어요. 이 상태에서 처음이랑 똑같이 1, 2, 3, 4까지 와요. 이때 1, 2, 3, 4 and 5 때 내려주시면 돼요. And 5 할 때 뒤꿈치 살짝 up, down 해주시면 되고 손은 up, down 해주시면 돼요. 여기서 and 5, 6 하면서 손은 크로스, 그 다음에 눈 쪽 오고 엄지 눌러주면서 입 내렸다가 다시 올라와 주시면 돼요. 이때 발은 왼, 오 눌러주시고 상체는 왼, 오 와주시면 돼요. 오고 오고 누르는 순간 오른발 같이 누르면서 up, down. 다시 이 상태에서 온 다음에 1, 2, 3, 4 and 5, 6, 7, 8이에요.